이마와 코가 봉긋한 게 명예와 재물이 따를 것이고 눈은 학을 닮고 눈동자의 흑백이 분명하며 빛이 나니 필시 이름을 날릴 것이고 아랫입술이 풍성하고 입꼬리가 올라간 것이 좋은 미소를 사람들에게 보이니 <laughs> 여자들이 줄줄줄줄 따를 상이로다. 학교에서 빛이 날 팔자이며 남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 귀를 지녔도다.
넌 두 줄로 나타났지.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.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. 백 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. 동그란 눈, 귀여운 코, 그대 아주 꼭 닮았어요. 그렇게 와주었지. 고마운 너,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. Oh my baby, 나만 믿어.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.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. 엄마 맘에 쏙 들도록.
우와, 어? 엄마랑 터미 타임도 하고.
엄마 맘에 속 들게 지켜줄게. 엄마 맘에 속 들도록.
축하해요.
엄마 하겸이 몰라요. 아빠 하겸이 몰라요. 언제 어디서나 너무나도 귀여운 하겸이. 돌잔치 특집 탐구생활. 제 소개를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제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하겸이에요. 하루 종일 바쁜 저의 일상을 소개할게요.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어요. 떡뻥을 먹고 잤더니 좀 부었네요. 일단 아빠를 이용해 이 방을 당장 뛰쳐나가요.
빨리 해주세요. 오, 나올 거야? 알았어.
일어났으니 집 순찰부터 한 바퀴 돌아야 해요. 우선 오리들 아침 점호를 실시해요. 오늘도 재미있게 놀자고 힘껏 격려해요. 다음으로 식기세척기가 일을 잘 했나 검사해요. 간밤에 도둑이 들어와 숨어있지는 않나 문을 다 열어보고 점검해요. 보안이 생명이에요. 순찰이 끝나면 배가 출출해져 밥을 먹어요.
하겸이 왼손,
우리 아빠가 어른 앞에서는 두 손이라고 했어요.
오른손.
그래서 엄마 아빠랑 밥 먹을 때는 두 손으로 먹어요.
자, 먹어.
엄마가 밥값은 하래요. 더럽고 치사해서 집 정리를 해요. 일단 정리 안 된 것은 다 버려요. 정말 마음에 안 들게 정리해놨어요. 버리려다가 맛있어 보여서 일단 맛을 봐요. 아 정말. 내가 분명히 이거 여기에 두지 말라고 했는데. 집안일은 끝이 없으니 미뤄두고 그냥 놀아야겠어요. 이게 뭐가 재미있다고 다 보라는 건지? 아니 이게 웬걸. 표정 관리에 실패했어요. 너무 재미있네요. 그네도 너무 재미있어요. 너무 많이 웃지 않으려 했는데 실패해요. 너무 놀기만 한 것 같아서 책을 좀 봐야겠어요. 책을 보는데도 흥이 멈추질 않아요. 궁뎅이가 들썩들썩 거리는 걸 막을 수 없어요. 그림인지 글씨인지는 구별해야 유치원 가서 무시 안 당한다고 했는데 그냥 춤이나 출래요. 신나게 놀고 나니 저녁 시간이에요. 저도 한우 한 덩이 얻었어요. 무슨 맛이냐면 이런 맛이에요. 자기 전에 목욕을 해요. 아빠가 물놀이를 좋아하는 모양이에요. 씻을 때도 아빠랑 놀아줘야 해서 좀 피곤해요. 아빠가 아무것도 안 해도 웃음이 나오는 걸 보니 제가 잠이 오나봐요. 지금까지 저의 일상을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, 바이바이.
My angel, my angel, 나에게 내게 저 하늘이 주신 선물, 내 맘에 잠든 예쁜 사랑. My angel, my angel, 나에게 내게 이 세상이 주신 큰 기쁨, 잘 자요 예쁜 나의 사랑. 그날.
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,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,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.
공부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교과서야. 성실해라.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. 사랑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어려워. 너의 삶을 살아라.
한참 세상 살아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열다섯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철이 바뀌었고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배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.